먼저 이렇게 바쁘신데 저희 드라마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 아이리스2에서 NSS 팀장 정미건 역을 맡았습니다. 대한민국을 지키는 국가기관의 팀장을 맡은 만큼 그 역할을 연기하면서 아주 책임감 있고 열심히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. 드라마와 그리고 이 작품이 여러분들께 아주 책임감 있고 재미 좋은 그런 드라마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고요. 이제 방송을 한 주 앞두고 있는데 방송이 되는 날이 사실 아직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. 한 두세 달 전부터 계속 촬영을 하다 보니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, 아무튼 그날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어떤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열심히 땀 흘리면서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은.